이제 18년까지는 내가 이제 조금 잘난 체기 했으면 19년부터는 이제 내가 조금 이제 겸손하고 우아하고 아름답고 매너 있고 이런 여자로 이제 다시 태어나 볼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봤어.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하트가 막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렇게 이 하트도 있고 이 하트도 있고 이 하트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뺑덕이 하트를 만들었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장구 치는 거 이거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이거가 <laughs> 뺑덕이 장구라고 제가 상표 등록을 해서 특허 받은 장구예요. 그러니까 되게 화려하고 막 이렇게 신나고 이런 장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제가 상표 등록해서 다 받았어요. 그래서 이 장구는 제가 치는 장구는 뺑덕이 장구야. 그리고 이제 <laughs> 제가 뺑덕이잖아요. 그래서 뺑덕이 장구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뺑덕이는 다른 데 가면 꼭 꼴보기 싫은 짓거리 한다고 그래서 제가 사랑을 받고 싶어가지고 겸손한 하트를 만들었어. 먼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아니 요걸 겹쳐. 요거 쬐깐한 것도 하트야. 그러니까 하트. 요것도 하트고 이걸 이렇게 끼워. 아, 이렇게 끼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끼면 하트 모양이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 예. 그럼 이게 하트야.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안 돼?
누가 안 된다 그랬어?
누가 안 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행복하도록 받아줘. 하나, 둘, 셋, 넷. 지쳐있는 나를 부탁해. 하나, 둘, 셋. 말을 하지 않아도 소리 나고 향기 나고 사랑하야 너는 둘, 셋, 넷. 사랑해 물어보았다. 내게 온 걸 후회한 적 없는지.
둘, 셋, 넷. 사랑해 물어보았다. 나를 만나 행복한 적 많은지. 사는 이 멈출 수 없어. 내 곁에 있어줘야 해. 하나, 둘, 셋, 넷. 둘이라면 더 좋은 사랑길이야. 에이, 박수, 박수, 박수. 잠깐, 전냐 알레리 꼴레리 전냐. 아, 아. 사랑해 물어보았다. 내게 온날 후회한 적 없는지. 하나, 둘, 셋, 넷. 사랑해 물어보았다. 나를 만나 행복한 적 많은지. 사는 이 멈출 수 없어. 내 곁에 있어줘야 해. 하나, 둘, 셋, 넷. 둘이라면 더 좋은 사랑길이야.